하루한구절 쉬운 성경 암송. 오늘 암송할 말씀은 미가 6장 8절입니다. 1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6장 8절. 9절을 나눠서 읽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6장 8절. 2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6장 8절. 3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6장 8절. 수고하셨습니다.